안녕하세요. 현대자동차의 2025년 2분기 배당 기준일이 공지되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1년에 4번 분기 배당을 하는데 2분기의 배당 기준일과 배당을 받을 수 있는 보유 시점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24일 발표된 현대자동차의 2분기 실적을 알아보겠습니다. 현대자동차는 2분기 주요 메시지로 코로나19 이후 2분기 도매 판매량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고 우호적인 환율 환경 속에 팰리세이드 HEV는 성공적인 런칭으로 2분기 판매량이 15,000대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현대자동차의 2분기 실적입니다. 연결 기준 올해 2분기 영업이익이 3조 6,016억 원으로 지난해 동기보다 15.8% 감소한 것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순이익은 3조 2,504억 원, 영업이익률은 7.5%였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최대 수출국인 미국의 자동차 관세 여파로 분기 최대 매출에도 영업이익이 10% 넘게 감소했습니다. 지난해까지 최대 실적 흐름을 이어가던 현대자동차의 영업이익이 10%대로 감소한 것은 2분기 기준 2020년 이후 5년 만인데 지난 4월부터 부과된 미국의 25% 자동차 관세가 현대차의 수익성을 끌어내린 것으로 풀이됩니다. 현대자동차는 향후 미국 관세 등 통상 환경의 변화가 회사 손익을 포함해 경영활동에 가장 큰 리스크로 작용할 것으로 봤습니다. 현대자동차의 주주환원 정책으로 향후에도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 총주주 환원율 35% 달성 등의 앞서 발표한 Value Up 프로그램을 충실히 이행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합니다. 지난해 발표한 Value Up 프로그램에 따라 올해 2분기 주당 배당금을 지난해 2분기에 2,000원보다 25% 오른 2,500원으로 결정했습니다. 또한 거시적인 경영 환경 변화에도 주주가치 극대화를 위해 기존에 약속한 주주환원 정책을 충실히 이행하겠다고 합니다. 배당 기준일은 8월 31일이고 배당금 지급 예정 일자는 9월 30일입니다. 현대자동차의 2분기 배당 일정입니다. 배당 기준일은 8월 31일로 배당을 받기 위해서는 실질 기준일인 D-2 영업일의 주식으로 보유하고 있어야 배당을 받을 수 있는데 보유 시점인 8월 27일에는 주식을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배당금은 9월 30일에 지급될 예정입니다. 현대자동차 배당금 확인 방법으로는 네이버나 구글 등의 포털에서 현대자동차 배당조회로 검색하거나 아래 주소를 통해 배당조회 서비스 사이트로 접속할 수 있습니다. 로그인하면 분기배당금을 확인할 수 있는데 정해진 기간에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현대자동차의 2025년 2분기 배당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가치 있는 정보를 같이 아는 가치알자였습니다.